안녕하세요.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남동구 간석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 개동으로 오 층짜리 빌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벌써 분양이 끝나가네요. 아니, 대체 누가 이렇게 집을 <laughs> 사는지 어, 뉴스에서 보면은 정말 어, 집 사지 말라, 집 사지 말라, 집값 떨어진다 하는데, 자, 이제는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마지막 한 세대 강조해드립니다. 자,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살짝 조금 아쉽지만 언덕이 살짝 지긴 했습니다. 그렇게 높은 언덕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언덕이 살짝 지고 있고요. 그리고 간석 오거리역 걸어가면 오 분 안에 갑니다. 역세권 생활권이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자, 요즘에는 건축법이 바뀌다 보니까 빌라에도 준공 표지판을 짓습니다. 자, 준공 표지판 잠깐 보여드리면은 <clears throat> 자, 이천이십사 년부터, 네, 보시면은 이천이십사 년부터 삼월, 여기가 삼월 육일 날 준공이 났거든요. 예, 삼월 중, 삼월 육일 날 준공이 났습니다. 근데 벌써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마지막 한 세대만이 <laughs> 남아 있습니다. 다 분양 완료됐고요. 마지막 한 세대, 과연 주인공이 누가 되실지. 자, 주차장은 이렇게 겹주차 없이 빌라치고는 그래도 편안하게 다 일열 주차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공사하고 있습니다. 입구, 네, 여기 또 이렇게 칸막이 칠 수 있게끔, 어, 이 주차, 주차판, 어, 이거 이름 뭐라고 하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주차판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차량 들어올 수 없게끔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주차. 근데 세대별로 한, 한 세대씩 준비가 돼 있습니다. 백 퍼센트로 준비가 돼 있어요. 두 대가 있으신 분들은 조금 아쉽지만 근처 공용 주차장을 이용을 해주셔야 될 것 같네요. 자, 이제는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마지막 한 세대 제가 올라가서 영상 리뷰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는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아, 분양은 다 끝났고요. 마지막 한 세대 삼백이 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나머지는, 어, 이제 <laughs> 분양이 다 끝났네요. 아, 이거 말도 안 되는 분양 속도입니다. 말 그대로 진짜 이거 마지막 한 세대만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 삼백이 호 마지막 한 세대 주인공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 세 칸입니다. 예, 수납하실 수 있게끔 신발장은 키 큰 장 세 칸인데 그게 넓은 키 큰 장 세 칸은 아니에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신발장 이렇게 우산꽂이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 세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하부트임 시공 당연히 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어, 중문 같은 경우는 보편적으로 슬라이딩도 많이 사용을 했는데 반투명 유리로 시공이 돼 있고요. 여다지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안쪽으로 열고, 어, 이렇게 밀고 들어오시면 돼요. 자, 중문은 이런 식으로, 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 한번 들어오면은 바닥은 강마루 시공입니다. 예, 강마루 시공이고요. 안쪽 들어오시면은, 어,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 구조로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인테리어는 좀 화이트 화이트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clears throat> 자, 주방이 요렇게, 어, 간단하게 정말 심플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저희는 먼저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거실은 조금 아쉽지만 북향입니다. 예, 거실은 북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clears throat> 자, 동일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지만, 어, 밑에 층은 나갔습니다. 이제 삼 층으로, 그리고 이쪽은 살짝 뚫려 있네요. 앞쪽에 조금 저층 아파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열 교환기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열 교환기는 저희가 항상 설명드립니다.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 장치라고. 공기청정기 절대 아닙니다. 공기만 순환해주는 장치입니다. 자, 여기가 이제 보시면은, 어, 정말 요 안방문이 열려 있긴 하지만 이 안방문을 닫으면요, 무몰딩 시공입니다. 예, 무몰딩. 한쪽 벽면에 수납 공간들이 다 있거든요. 화장실하고. 근데 무몰딩으로 한쪽 벽면 깔끔하게 템바보드로 준비가 돼 있어서요. 굉장히 고급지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자, 이쪽이 이제 아트월 티비짜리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반대편으로 소파짜리. 그래서 소파짜리도 한 사, 오인 소파 정도까지 무난하게 놓으실 수 있는 공간 나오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clears throat> 거실폭은 삼 미터 삼십입니다. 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네요. 자, 그래도 이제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실매물이고요. 마지막 한 세대 거실 삼 미터 삼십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일반적으로 그냥 소파 놓으시고 티비 놓으시기엔 그냥 일반적인 사이즈입니다. 와, 넓다는 아니고 그만큼 가격도 저렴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쪽에 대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아일랜드 식탁에서 요리를 하실 수 있게끔 준비는 되어 있는데 식사를 하시기에는 조금 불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쪽에 아, 이렇게 식탁 자리 하나 준비해 주시면은 편하게 식사하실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하네요. 앞쪽에 조그맣게 식탁 자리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부장 하부장 다 베이지톤 인테리어가 들어가고요. 삼 구 쿡탑 대면형입니다. 자, 보시면은, 어, 요리를 하시면서 티비도 보실 수 있고요. 자녀분들 얘기도 하실 수 있게끔 대면형 구조로, 그리고 네, 후드가 천장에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어요. 어, 굉장히 좁아 보이실 수가 있는데요. 어, 요거 드시면은, 어, 이거 생각보다 무겁거든요. <laughs> 여기, 예, 드시면 들 수 있어요. 예, 들 수 있게끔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어, 대, 대면형이에요. 설거지를 하시면서 요리를 하시면서 티비도 보실 수 있고요. 자녀분들 얘기도 하실 수 있게끔 대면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네요. 하부장으로는 전자레인지 자리가 준비가 돼 있고요. 요 옆쪽으로 냉장고 자리 옆쪽으로는 네, 밥솥 자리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도 양문형 냉장고 두 칸, 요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까요? 양문형 두 개가 들어가지는지. 자, 냉장고 양문형 두 개 들어가집니다. 아, 천팔백 넘으면은 양문형 냉장고 두 개 들어가지니까 편안하게 이렇게 수납 공간이 살짝 근데 조금 아쉽기는 하네요. 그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자, 이렇게 주방 굉장히 심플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그냥 심플하게 냉장고 자리 그리고 수납 공간 다, 어, 전자레인지 밥솥 자리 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coughs> 그리고 세탁실이, 세탁실이 요 옆쪽으로 빠져요. 이 세탁실 같지 않지만, 어, 이렇게 무몰딩 시공이 들어갑니다. 예, 무몰딩 시공으로 해서, 어, 자리가 준비되어 있죠. 이게 세탁실이에요. 이렇게 똑딱 열어보시면은 안쪽에 세탁기 건조기 딱 놓으실 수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세탁기 건조기 방으로 넣으실 필요 없습니다. 세탁실 별도로 제공되고 있으니까 이쪽으로 세탁실 같이 활용해 주시면은 좋습니다. 그래서 문 닫으면요 굉장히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무몰딩 시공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고급지게. 자, 이렇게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까 보셨듯이 안방도 여기 무몰딩 시공입니다. 정말 여기 손잡이가 없었으면은 여기가 안방이었나? 그런 느낌이 나요. 자, 밀고 들어갑니다. 자, 밀고 들어가시면은 네, 안방이 나와요. 당, 당연히 에어컨 기본 시공이고요. 자, 안방은 그냥 조금 아쉽지만 통입니다. 뭐 화려하게 드레스룸, 파우더룸 따로 준비가 돼 있는 건 아니고요. 통으로 그냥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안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자, 안방도 무난하게, 어, 생각보다 큽니다. 삼천칠백에 열두 자 장이 들어가네요. 삼천칠백에 삼천삼백 폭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한쪽 벽면으로 삼천칠백이기 때문에 열두 자 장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유롭게 한쪽 벽면 붙박이 해주시고요. 편안하게 안방 통으로 넓게 써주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거기다가 부부욕실. 근데 부부욕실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에요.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수납장, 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간단하게 씻고 간단하게 대소변 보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코너 선반도 하나 있기는 합니다. 뭐 샤워도 가능은 하지만 그렇게 넓진 않다. 예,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마지막 한 세대 거듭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네, 안쪽으로 두 번째, 세 번째 방이 준비가 돼 있네요. 자, 두 번째 방, 그냥 자녀분 방으로 쓰기에는 그냥 무난한 방 사이즈입니다. 저도 요 정도 방 사이즈에서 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네요. <laughs> 딱 제 방만한 사이즈로 두 번째 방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두 번째 방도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자, 이천사백에 이천사백에 안쪽으로는 삼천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네, 삼 종 가구는 그래도 다행히 <clears throat> 들어가는 사이즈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요 정도면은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그래도 네, 삼천에 이천사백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삼 종 가구 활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하네요. 그리고 안쪽에 마지막 <clears throat> 세 번째 방입니다. 자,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이제 베란다가 한 개가 더 들어갑니다. 세탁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예, 세탁실이 주방 옆쪽에 분명히 있었는데, 어, 베란다 한 개가 더 들어가고요. 베란다가 있는 방인데도 방 사이즈는 뭐 나쁘진 않습니다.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베란다 한번 보시면 보일러실이겠죠? 자, 여기가 이제 보일러실이고요. 수도 배관도 다 준비돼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 편하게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세탁기를 작은 방에서 쓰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주방 옆쪽에서 세탁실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럼 여기는 그냥 편하게 창고처럼, 예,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방 사이즈도 그냥 일반적인 방 사이즈이기 때문에 무난하게 자녀분들 생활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세탁실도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가구 배치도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 방 사이즈는 이천오백에 <clears throat> 이천오백에 이천팔백. 아, 두 번째 방보다는 살짝 작네요. 왜냐면은 베란다 확장을 못했기 때문에 작아질 수밖에 없죠. 이천사백, 이천팔백으로. 그래도 삼 종 가구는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그렇게 넉넉하진 않지만 그래도 자녀분들 생활하실 수 있는 사이즈 나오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방 세 개입니다. 그리고 예, 또 여기 손잡이가 달려있네요. 여기가 이제 메인 욕실입니다. 자, 메인 욕실도 한번 보시면은, 자, 메인 욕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돼 있고요. 안쪽엔 일반 샤워기, 코너 선반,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파티션이 준비가 돼 있고요. 수납장, 선반, 변기가 우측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세면대는 왼쪽 편으로 카운터 형태로, 상부장이 없는 대신에 아래쪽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깔끔하게 준비가 들어갑니다. 와, 생각보다 그래도 메인 욕실 여유롭게 준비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 보시면은 한쪽 벽면이 다 무몰딩 시공입니다. 안방도 닫아보면은 <clears throat> 저는 처음에 들어왔을 때 방이 두 개밖에 없는 줄 알았어요. 어? 투룸이네? 예, 투룸이네 라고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한쪽 벽면에 저쪽은 세탁기 놓는 공간, 어, 메인 욕실, 그리고 안방이 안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입니다. 예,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고요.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이제는 분양 다 끝났고요. 마지막 한 세대만이 남아 있으니까 오셔서, 어, 좋은 집 주인공이 꼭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